오늘 나스닥이 하루 만에 4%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2년 만에 가장 크게 떨어졌는데 이 영상에서는 왜 하락장이 아닌지 그리고 어떻게 대응을 하면 수익을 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늘 주가가 빠진 이유는 제가 어제 영상에서 다뤄드렸다시피 테슬라와 구글의 실적 발표 때문에 주가가 떨어졌습니다. 구글이 AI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데 언제 수익화 시킬지에 대한 대답을 잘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술주들, 특히 AI 위주로 크게 빠졌고요. 거기에다가 장 마지막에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가 이란과 전쟁하는 거에 대해서 연설을 하면서 투자 심리를 더욱 악화시켰습니다. 10년물 채권 금리인데 정확히 네타냐후가 나오고 난 뒤로부터 10년물이 크게 상승했습니다. 만약에 이스라엘이 이란과 전쟁하게 되면 미국이 도와줘야 되는데 도와주려면 자본이 필요하죠. 그 자본은 채권을 발행해서 충당시킵니다. 그러면 장기 채권 금리가 올라가고요. 주가는 하방 압력을 받습니다. 금리가 올라서 떨어진 것도 있지만 지정학적 이슈 때문에 투자 심리를 더욱 악화시켰죠. 좀 아이러니한 거는 올해 4월 달에도 주가가 이렇게 크게 떨어졌었는데 이때도 이스라엘이랑 이란 전쟁 때문에 주가가 크게 떨어졌습니다. 이번 하락도 레파토리가 굉장히 비슷하게 흘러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간단합니다. 제가 2주 전에 지금 사면 후회, 엔비디아 테슬라 지금 사면 안 되는 결정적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게 있는데 이 영상에서 엔비디아를 언제 매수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제가 2주 전에 그린 추세선인데 지금 추세선이랑 굉장히 흡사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현재 차트인데 1차 매수 시점이 거의 다 와갑니다. 현재 가격 114불이고요. 물론 여기서 반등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엔비디아는 올해 200%까지 올랐었고 여전히 100% 넘게 수익 중이라서 떨어질 때 빠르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가까지 기다렸다가 웬만하면 싸게 사는 게 좋겠죠. 1차 매수를 이평선 60과 120 사이 105불에 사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떨어지고 만약에 121선까지 오면 이쪽 지지선 95불 근처에서 2차 매수를 하면 평단가가 100에서 105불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투자기관들이 목표로 하고 있는 게 150불이니까 뭐 2분기, 3분기 지나면 예상 수익이 40-50% 정도로 볼 수 있겠죠. 2주 전에 말씀드린 엔비디아 시나리오와 지금이랑 여전히 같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4일 전에 올린 영상에서 대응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테슬라 큰 하락에 대한 대응 방법은 쉽고 간단합니다. 영상 내용을 보시면 썸네일만 보지 마시고요. 이때 이 추세선 그려놨죠. 지금 추세선이랑 같습니다. 1차 매수 지점이 지금 가격이고요. 2차 매수 지점은 162불. 우선 1차 매수가 왜 여기냐면 이평선 30 뚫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급등하기 전에 버텨주던 매물대가 있어요. 217불 정도로 볼 수 있고요. 여기.
그리고 만약에 이 지지선을 뚫리면 이제 하방 박스권 안으로까지 들어올 수 있습니다. 만약에 급속도로 떨어지면 약 182불에서 173불 정도가 되는데 이제 하방 추세까지 떨어졌을 때 매수를 해도 괜찮긴 하지만 혹시나 또 모르니까 안전하게 2차 매수를 그 다음 지지선인 162불로 보는 겁니다. 뭐 183불 왔을 때 2차 매수하고 162불 왔을 때 3차 매수하셔도 뭐 괜찮습니다. 제가 대신 투자를 해드리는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알아서 그거는 직접 요리를 하셔야 되고요. 시나리오를 짜서 대응하셔야 되고요. 저는 1차 매수 시점에서 들어갔습니다. 현재 테슬라 콜옵션을 5,000불 들어갔는데 217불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162까지 분할 매수를 할 건데 물론 162불까지 안 올 수도 있겠죠. 그런데 만약에 온다면 계속 분할해서 평단가를 낮출 예정이고요. 그래서 엔비디아와 테슬라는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면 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이건 제 시나리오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분석해서 투자를 하고 계시다면 제 시나리오를 재조정하고 짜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조정이 왜 하락장이 아닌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나스닥이 상방 추세를 약 3개월 동안 이어지다가 떨어지고 있죠. 이제 앞으로 어떤 이벤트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나스닥뿐만이 아니라 S&P랑 다우존스도 찾아봐야 되는데 S&P도 고점에서 별로 떨어지지 않았어요. 여기 위에서 쭉 오르고 있다가 고점에서 조금 떨어진 정도죠. 다우존스는 오히려 더 그렇습니다. 얘는 거의 신고가를 아직 유지하고 있어요. 다우존스는. 중소형주는 어떻습니까? 러셀 2000도 계속 오르고 있죠. 물론 오늘은 전체적인 시장이 조정이 왔습니다. AI 쪽으로 너무 가치가 높게 평가되었다가 실적 발표가 구글에서 안 좋게 나오고 오늘 구글 실적 발표에서 AI 쪽으로 매출이 전환되지 않을 것 같다라는 불안감을 줬고 거기다가 네타냐후까지 나와서 전쟁이 또 불거질 수 있는 그런 리스크를 시장에 안겨줬습니다. 이것들은 다 단기적인 겁니다. 이제 실적 발표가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애플 실적 발표는 다음 주 목요일에 있고요. 다음 주에도 여러 회사들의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메타 등 다음 주에 실적 발표 있고요. 그래서 이번에 구글이 실적 발표를 먼저 했는데 얘가 광고 쪽으로 수익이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메타도 같이 떨어졌는데 만약에 다음 주에 메타가 광고 수익을 잘 나와주면 또다시 오르는 거예요. 그리고 구글이 AI에 투자를 해서 매출까지 전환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애플 같은 경우는 아이폰 매출이 이미 10%가량 증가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마존이나 AI에 투자해서 매출이 나오거나 매출이 나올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면 또다시 AI에 대한 기대감이 생기고 주가는 계속 상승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구글이 어제 earnings call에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AI 쪽에 투자를 과하게 하는 게 투자를 덜 하는 것보다 더 낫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AI 칩에 대한 수요가 많다는 겁니다.
그럼 나중에 엔비디아 실적 발표 있을 때 주가가 올라갈 거고 AI 쪽으로 여전히 수요가 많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면서 오늘 구글 때문에 떨어진 거 다시 말아 올릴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에 PCE 물가 지수가 있고 연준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지표인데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9월 달에 금리 인하 가능성이 현재 굉장히 높은 상태고요. 그래서 금요일에 PCE가 뭐 높게 나와도 크게 신경 안 쓸 수도 있고 낮게 나오면 주가가 인플레이션이 떨어지고 있고 연준이 금리를 한 번에서 두 번 할 수 있고 뭐 두 번에서 세 번 할 수 있고 호재가 생기면서 또 주가가 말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앞으로 이벤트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 이벤트들이 나오기도 전에 아, 이건 하락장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영상의 요약, 제 영상의 썸네일만 보지 말고 영상 내용을 봐주세요 는 요약이 아니고요. 오늘 2년 만에 가장 큰 하락폭이 있었지만 나스닥이 약 4%까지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하락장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가 매수 기회도 있으니까 여러 종목을 보고 뭐 값싼 가격 있으면 시나리오를 짜서 매수를 하면 이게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까 큰 수익 얻으실 수도 있습니다. 저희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개별 종목들을 대신 분석해드리고 개별 종목들을 분석하는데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매주 멤버십 라이브 방송 그리고 멤버십 전용 영상에 종목 분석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멤버십을 한번 해보시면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장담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